네, 40번은요. 그 중요 구문들을 모아둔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정리해서 그냥 외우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관용적 표현으로 to be desired가 들어가서 부족하다, to be desired가 들어가서 나의 바랄 나위가 없다는데 여기는 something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nothing이 들어가 있죠. 그거에 따라서 틀려진다. 그 다음 all things considered, 그 다음에 being equal, 그 다음에 being served, 그 다음에 여기는 bid me, obliged, 그 다음에 written in haste, why not, not that 이것도 많이 나오죠. 그 다음에 여기는 why가 쓰지 않고 what을 쓴다. 뭐 이런 구문들이고요. 그리고 여기도 what are you dressed for? Dressed for. 그 다음에 how are things with is booked. Generally speaking, speaking of, 그 putting it simply, 그 다음 admitting, judging from 뭐 이런 것들 다 독해 구문에 많이 나온다는 거. 그 다음에 regarding, concerning, given, considering, following, preceding, pending 이런 것들 다 독해 지문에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둔 것들 요까지 다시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유닛 1, 2, 3, 4 중에서 가장 뒤쪽에 좀 더 고레벨의 어려운 쪽에 유닛 4 전체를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설명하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. 제가 당부 드리고 싶은 것은 Core Grammar를 항상 옆에다 놓고 수업 시간 전에 먼저 설명을 해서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큰 뼈대를 잡고 그 다음에 교재를 통해서 살을 붙여나가는 것, 요거 첫 번째 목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어떤 것이 나왔을 때 독해든 listening이든 grammar든 어떤 것들이 나왔을 때 바로 요거를 설명해야 될 때, 자, Core Grammar 몇 페이지 몇 번 어디를 펼쳐봐, 거기에 되면 이게 다 설명되어져 있지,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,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. 그 자리에서 바로 어떤 과목의 수업이든지 바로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 친구한테 인지시키고 해결시킬 수 있게끔 하려는 게 또 다른 목표입니다. 그래서 요 Core Grammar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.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